여기 고점은 충분히 넘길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상승만 할 거라고 얘기 안 하잖아요. 이런 식으로 상단 트랩 나오면 하락을 할 것이고, 이때 중단 지지를 받으면 간다고요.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이렇게 내려오면 이 구간 놓치면 안 되겠죠. 이 POPCAT을 먼저 잠깐 보여드릴게요. POPCAT은 이거 지금 바이낸스 선물 차트입니다. 날봉이에요. 얘 이 구간에서부터 이렇게 만들어지는 게 가틀리 패턴이네요. 왜냐면 얘가 0.618 라인까지 반등을 했어요. 반등을 하고 이렇게 내려왔기 때문에 높은 확률로 제가 이런 차트는 뭐라고 했어요? 이렇게 날봉상의 채널을 그리고 이 채널 안 깨면은 보통 채널의 상단 라인까지 간다라고 했죠. 자, 이것과 비슷했던 차트가 뭐였어요? ENS, 이더리움 네임 서비스. 이 차트가 굉장히 비슷한 차트예요. ENS도 여기서 추천을 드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날봉상의 채널이 그려집니다. 그리고 얘 같은 경우도 정확하게 가틀리 패턴 구간까지 이렇게 온 겁니다. POPCAT도 마찬가지 굉장히 비슷한 차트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해석을 하고 대응을 해야 됩니다. 더 높이 보는 view는 당연히 여기를 돌파하면이죠. 이 앞에 거래량이, 이 앞에 터진 이 거래량과 요 바닥 구간에서 터진 거래량을 비교하면 여기 위에 구간은요 없어요. 여기에 밀집도가 더 높잖아요. 그쵸? 이 매물대 굉장히 중요한 매물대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를 돌파를 해서 지지를 하죠. 그러면 얘는 이 상단 라인까지는 무조건 간다는 소리예요. 물론 중간에 이 저항이 있지만, 그리고 이 상단 라인까지 갔다가 이런 식으로 저항을 한번 줘주면서 날아갈 수도 있겠죠. 차트를 내가 만약에 만드는 사람이라면, 저는 막 리플 10,000원 간다, 뭐 20,000원 간다 이렇게 분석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 뭐 점쟁이에요? 아니잖아. 당장의 차트상에서 보이는 저항 구간까지만 분석을 해드리는 게 제 역할입니다. 이 PEPE 같은 경우도 밈코인이잖아요. 밈코인, 도지코인 엄청나게 힘 받았어요. PEPE 초반에만 힘을 좀 받았지 아직까지 얘 채널 상단 라인까지 안 닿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이 PEPE 말씀드리려고 했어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업비트 PEPE 매수했습니다. 업비트 PEPE 채널 상단 라인까지 끌고 가볼 겁니다. 괜찮아요. 그리고 PEPE는 여기 요 매물대까지 도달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PEPE를 샀습니다. PEPE 분명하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SPX. 자, 이 SPX가 지금 뭐 S&P 500 관련한 밈코인이거든요, 얘가. 근데 얘는 우리나라 현물 거래소에 없어요. 원화 차트에 없어가지고 해외 차트에서 좀 사놨거든요, 저는. 얘도 지금 수익 구간이긴 한데 저는 여기서 샀으니까. 근데 얘도 아직 상승 구간이 많이 남았습니다. 매수했습니다. PENDLE 이거 굉장히 괜찮다 했죠. 제가 PENDLE 여기서 뭐라 했어요? 여기서 살아있잖아. 제가 당장 일주일 전 라이브 보세요. PENDLE 여기에서 제가 말씀드렸어요. 40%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PENDLE 이거 상승 다 했을까요? 아닙니다. PENDLE도 아직 남아있어요. 사실 ADA 굉장히 가격 좋습니다. ADA 지금 1.12, 자, 이 구간까지 열려 있어요. W 패턴이 완성이 됐잖아요.
이 W 패턴 요거 잘 보세요. ADA 진짜 괜찮아요. ADA 요거 잘 보세요. 제가 이거 다 분석을 해드렸던 겁니다. 자, ETHFI 같은 경우는 그냥 지금 현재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ETHFI는 날봉인데 ETHFI는 0.786 구간까지 상승을 할 거예요. 참고로 제 평균 단가는 지금 요 구간입니다. 0.382 구간인데 물려 있습니다. 현물 좀 그래요. 예, 물려 있어요. 현물 아직. 그래서 ETHFI, 예, 그렇고요. 제가 지금 집중하고 있는 코인 비트코인 캐시입니다. 정말 좋은 인사이트를 보고 왔습니다. 물론 이제 비트코인 캐시는 제가 이제 굉장히 좋게 보고 있었어요. 얘는 제가 미처 보지 못한 관점을 제시를 한 분이 계셨기 때문에 그 관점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laughs> 사기꾼한테 홀렸네 이러고 있는데 아닙니다. 진짜 제가 신기한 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주봉으로 보고 이거를 로그 차트로 바꿔요. 얘가 이런 식으로 수렴이 나옵니다. 물론 중간에 거래량이 이렇게 튀었기 때문에 거래량이 튀었잖아요. 그래서 신뢰도가 좀 떨어지긴 해. 근데 명확한 것은 명확한 저항이라는 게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에 대한 저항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저항을 돌파했을 때 굉장히 큰 상승을 했던 코인이 있습니다. 코인을 소개시켜 드리자면, 자, 여기 보시면은 이것도 리플도 주봉으로 이렇게 해서 로그 차트로 환산했을 때 바꿔보면 이런 식의 수렴이 나오고, 요 수렴을 돌파했을 때 이렇게 발산이 나왔습니다. 제가 수많은 유튜버들을 많이 참고를 저도 해요. 근데 저는 독자적인 분석을 합니다. 굉장히 신뢰도가 있는 것만 분석을 공유를 드리는 거예요. 명확하게 말씀드립니다. 이건 저의 분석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 분석에 동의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우리 돈을 벌어야 될 거 아니야. 이런 분석 뭐 그 사람만 하는 거야? 어? 아니잖아. 근데 저는 제가 분석을 했다라고 우기지 않겠습니다. 영감 주신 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좀 집중을 해서 이 추세가 돌파가 되었을 때 아주 멋진 상승 추세가 나올 수 있음을 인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잘 봐봐요. 근데 이거는 공부할 만해요. 여러분. 진짜 공부할 만한데 잘 봐요. 이렇게 상승을 했잖아. 근데 거래량이 얘가 이런 식으로 횡보하면서 죽여놨어. 근데 가격이 이렇게 안 떨어졌죠. 이거 뭔가 있는 코인이야. 그래서 이런 코인은 얘가 지금 당장에 보이는 거는 이 추세거든요. 요 추세란 말이죠. 그래서 이 추세를 통해서 이제 채널을 그려볼 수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4시간 차트를 한번 볼게요. 자, 그럼 여기는 잘 봐봐요. 이렇게 채널에 상단 트랩까지 나온 거야.
그쵸? 근데 상단 트랩까지 나왔는데 이런 식으로 내려올 거잖아. 근데 여기에서 나왔던 거래량보다 이 위에서 나온 거래량이 없어요. 그럼 우리는 어떤 걸 봐야 되냐면, 아직 안 털었다. 이거 상장을 시켜서 각 물량을 갖고 있는 애들이 아직 안 털었겠구나. 그러면 여기 밑에서부터 만들어진 요 추세가 있고 얘도 이런 추세가 이렇게 있을 거 아닙니까? 그쵸? 그럼 우리가 상식적으로 얘가 요런 식으로 상승을 할 수도 있어요. 물론 이렇게 상승할 수 있어요. 왜냐면 얘가 상승 추세가 강하면 채널의 중단 지지받고 이렇게 올라갈 수 있으니까. 그거는 모르는 거예요. 그건 나도 몰라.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 얘가 만약에 요 추세를 이렇게 깬다 라고 하면은 저는 요 하단 트랩과 요 추세를 이렇게 회복을 할 때 그때 매수 추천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은 뭐 상승과 하락 둘 중에 하나만 골라라 이렇게 이야기하면 솔직히 이 저점 손절 라인 걸고 상승할 거라고 생각을 하긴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내려가더라도 여기를 회복을 하면 상승을 할 수 있을 만한 차트입니다. 거래량이 너무 신규 상장 코인치고 굉장히 이례적입니다. 진짜 티가 나는 거래량입니다. 이 지토 같은 경우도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요 세력선이 있어요. 세력선을 4시간 봉상에서 돌파하고 이 retest 구간에서 오늘 매수를 할까 고민하다가 애니메 코인을 샀습니다. 왜냐면 애니메 코인은 여기에서 명확한 상승 패턴이 보였기 때문에. 그 지토도 아직 상승 구간이 남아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버추얼도 여러분 굉장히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 버추얼 프로토콜도 제가 지금 이제 익절 각이 나오는 코인들은 좀 익절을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이 도지 같은 경우는 여기에서 이제 도지에서는 반익을 해가지고 반익한 수익금으로 다른 코인들을 늘리고 있어요. 자꾸 이제 그런 식으로, 오늘 이제 관심 종목으로 빼놓은 코인 중에 이 보라 코인도 굉장히 괜찮거든요. 근데 김치 코인이라서 조금 꺼려져요. 그리고 요거 바나 같은 경우도 AI 코인이거든요. 이거 오늘 애니메 코인, 바나 코인, 그 다음에 지토, 이거 세 개 중에 진짜 고민 많이 하다가 애니메 코인을 샀고, 애니메 코인에서 다행히 슈팅이 나왔죠. 요런 코인들도 굉장히 괜찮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릴 수 있는 건 이런 거예요. 이 세력선을 돌파를 하고 이렇게 횡보를 하다가 요 횡보한 박스 있어요. 이렇게 횡보한 박스를 이렇게 깼다가 회복을 하는 코인들이 유동성을 확보를 하면서 이렇게 상승을 하거든요. 이게 업비트 거래소라서 거래량이 이런데 다른 해외 거래소에는 거래량이 많이 터졌습니다. 진짜로 여러분 엄청나게 수익 많이 볼 수 있는 코인입니다. 월러스 같은 경우도 지금 집중해서 보고 있고요. 요거 SNT 잘 봐요. 얘는 강자죠. 전통적인 펌핑 강자예요. 얘도 세력선 위에서 이렇게 횡보를 했잖아요. 횡보한 박스를 상방 돌파했단 말이에요. 이렇게 지지할 때 그때 그냥 매수하는 거야. 지금부터 그냥 매수하는 거야, 이런 거. 아니 살 게 너무 많은데 그 자금이 한정적이다 보니까. 그리고 포켓 네트워크를 좀 사놨습니다. 이거는 좀 좋은 위치에서 좀 산 것 같아요. 포켓 네트워크 괜찮습니다. 카바 같은 경우도 괜찮긴 한데, 그리고 AWE 얘 요 꼬리는 다 메워줄 것 같거든요. 다 괜찮아요. 여러분들이 제가 이제 보통 어떤 코인들을 좀 많이 참고를 하냐면, 이렇게 상방에 있는 이 코인들 있잖아요. 제가 왜 드리프트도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드리프트 잘 봐요. 드리프트 또한 여기에서 이 세력선 위에서 여기에서 이제 버텨주다가, 자, 버텨주다가 여기 돌파했어요. 돌파했고 retest 이후에 자체 상승한 겁니다. 지금 대부분의 코인들이 다 똑같아요. 여기에서 만든 이 매물대를 돌파하니까 가더라. 그러면 여러분들이 찾아야 될 건 뭐야? 위에서 횡보를 하고 있는 이 코인들을 위주로 찾으면 되겠죠? 봐봐, 이 레이디움, 이 레이디움 돌파한 지 얼마 안 됐잖아. 얘가 다시 내려오면 그때 손절하면 된다니까? 드래프트가 굉장히 비슷하잖아요. 약간 우상향하는 차트인데 여기에 매물대를 이렇게 그려놓고 돌파를 하니까 각각의 매물대를 지지를 하면서 상승하더라. 아직까지 갈 게 많아요, 여러분. 자, 무댕 이거 잘 봐. 이거는 해외 차트도 물론 봐야겠지만 그냥 이거 박스 그려놓고 얘는 이 박스 그냥 돌파하면 이거 눌리면 사면 되잖아. 아니, 차트 보는 게 현물은요, 여러분 좀 그냥 불장이면 그냥 사라니까. 제가 웬만하면은 눌렸을 때 사세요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번에 영상 찍을 때는 그냥 사라고 했어요. 다 상승할 거라고 생각했으니까. 펭구도 여기 요 매물대 있잖아. 얘도 이 매물대 안 깨면은 계속 상승하겠지. 어디까지 상승할지는 몰라요. 이게 잘 보세요. 제가 이걸 펭구를 보면서 어떤 생각을 많이 봤냐면, 엑시가 맨 처음에 이제 업비트에 상장했을 때 이렇게 상장을 하고 엄청나게 하락을 했어요. 그리고 이 상장을 했던 요 매물대를 돌파하고 retest 이후에 이렇게 상승을 했을 때, 그때 제가 이 엑시 추천을 진짜 많이, 이때는 제가 제주도에서 자산운용사에서 이제 일을 할 때라서 그때 제가 팀원들한테 다 추천을 했던 코인입니다. 엑시를 보면은 이 펭구 느낌이 나요. 얘도 이렇게 상장을 했지만 이렇게 했잖아요. 근데 이렇게 올라왔으니까 이 펭구를 여러분들이 노리실 것 같으면 지금 자리보다는 이 저항을 명확하게 돌파를 했을 때 매수하는 게 좋겠죠. 적어도 뭐 이렇게 1대1로 보면 돼. 제가 이 엑시 같은 경우도 1대1로 봤었는데 이 엑시 같은 경우는 그냥 미친 듯이 그냥 올랐어요. 1대1을 그냥 무시를 하고 올라가 버렸어. 여기를 그냥 프리 패스, 그리고 디드니까 추가로 상승. 그러니까 이런 게 펭구에서도 뭐 나올 수 있다. 대신에 여기 돌파해서 지지하는 거 보고 매매할 것 같습니다. 이더리움 작도한 거 다 삭제를 해버리고 다시 한번 작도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좀 더 이해하기 쉽게 작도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이더리움 크게 보면은 날봉에서 이런 식으로 박스를 그릴 수가 있어요. 이 박스는 이런 식으로 트랩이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요 구간에서도 롱을 잡아드렸고요. 이더리움 실제로 제가 저점 다 잡아드렸죠. 이건 지난 영상에 다 있습니다. 그리고 이더리움은 제가 얼마를 돌파를 하면은 이렇게 상승이 그냥 펌핑 그냥 나온다 했잖아. 그 영역이 그냥 요 구간이에요. 여기 돌파하면 그냥 넘어간다고. 자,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굉장히 높은 확률로 요 박스 상단 라인까지 상승이 열려 있습니다. 그리고 요런 유동성을 확보를 하고 이렇게 상승하는 경우 얘가 다시 한번 차트를 이런 식으로 상단 트랩을 만들기 전까지는요, 상방 유지를 합니다. 그리고 얘가 설사 이렇게 내려온다 하더라도 이 중단 지지받고 추가 상승하는 차트예요. 어디까지? 한 이 정도까지 갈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이더리움의 진짜 찐 상승의 시작은 이 직전 매물대를 돌파했을 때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 고점은 충분히 넘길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무조건 제가 이렇게 무조건 그냥 상승만 할 거라고 얘기 안 하잖아요. 이런 식으로 상단 트랩 나오면 하락을 할 것이고 이때 중단 지지를 받으면 간다고요. 그러면 이렇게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이렇게 내려오면 이 구간 놓치면 안 되겠죠. 최대한 쉽게 설명하면 이렇게 설명할 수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더리움은 괜찮아요. 자, 그리고 이렇게 질문사항이 있어요. 이렇게 속 시원하게 궁금한 내용들만 풀어주시네요. 감사 감사. 그런데 진짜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자, 불장은 처음인데 영상에서도 4848 하지 말고 매수해서 쭉 들고 오라고 하셨는데, 그럼 불장 초반에 수익이 20-30% 나와도 찐불장 올 때까지 들고 가서 원하는 수익선에 매도하는 게 불장에 대처하는 현명한 방법일까요? 이게 진짜 저도 어렵습니다. 진짜 어려운데 사실은 저는 20-30% 수익 구간이면은 그 코인에서 이제 30% 정도는 익절을 해가지고 다른 코인을 해서 다른 코인 물을 타거든요. 그러니까 매집을 해요. 확률을 높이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저도 보시면 지금 투자 내역에 보시면 시드에 비해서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네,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게 수익 난 걸 익절해가지고 그 수익금으로 또 딴 걸 사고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 메이저 alt 한두 개 고액 넣고 펌핑 기대하는 밈코인 세네 개, 준알트 두세 개 적절하게 잘 대응을 하신 거예요. 이게 진짜로 뭐 잘 배분을 한 것 같아요. 코인이 섹터별 순환을 하는데 20% 수익이 5% 줄기도 하고 다시 10% 늘기도 하는데, 이렇게 하다가 진짜 불장 들어가면 50, 100, 200 이렇게 늘어가는 거고, 탈출 시점 봐도 잘 봐서 매도하고, 이게 수익 최대화 적절한 방법인지 이미 이분은 정답을 알고 있어요. 이렇게 수익이 뭐 20% 30%였다가 다시 5% 됐다? 이때 오히려 불타기를 하든가 이렇게 해야죠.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냥 이렇게 하면 되고, 특히 저 같은 경우는 이런 구조를 많이 생각을 해요. 예를 들어서 비트코인 캐시를 이제 내가 보려고 해. 예를 들어서. 근데 이걸 날봉으로 보면은 여기서부터 상승을 해가지고 내가 여기서부터 만약에 매수를 했다 쳐. 그러면 여기 저점이네. 여기 저점 깨면 익절해야지. 또는 여기 그 다음에 여기 이 매물대 깨고 마감하면 익절해야지. 여기 매물대 깨지면 익절해야지. 이렇게 한 번 한 번씩 넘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매물대 얘가 깨지면 나 분할 익절해야지. 또는 이렇게 눌렸다. 여기 깨지면 나 분할 익절해야지. 이런 상승 구조가 무너졌을 때 저는 팔고 나옵니다. 이렇게 깼다가 올라가면 어떡해요? 이렇게 돌파했을 때 또 사면 되지. 이런 마인드예요. 이렇게 봅니다. 모든 영상 다 보면서 느끼는 건데 이미 한참 지난 과거 영상을 일주일 지난 뒤에 올리는 이유가 있나요? 일주일 뒤에 분석을 해가지고 지금 현재 일주일 뒤에 결과가 나왔으니까 얘 좀 친해? 하면 유입도 많이 되고, 그리고 이때 못 사면은 내가 지금 올리는 영상은 더 잘 보겠지 하는 생각에 올리는 겁니다. 당연한 걸 물어봐. 이 영상은 19일에 올라왔는데 차트는 15일 16일 차트네요. 15일 16일에 분석을 했잖아. 영상 했잖아. 영상 올렸잖아. 롱포. 뒷북 치는 게 누군데. 이 사람들 힘내세요. 응원하겠습니다. 지금 솔직히 이때 못 사가지고 배 아파가지고 뒤지겠는데 이런 영상이나 올리고 해체하는 것 같아가지고 배 아플 텐데, 다음부터 제가 영상 올리는 거 제때제때 보세요. 이런 헛소리 하지 말고.
실패 두렵지 않아. 함께라면 가지 않아. 우리의 길은 밝아. 다 같이 가는 거야. 자준 채널 함께하자. 경제적 자유.